초반에 약해요. 솔직히 번성아트 이것도 옛말이고 지금도 누구 잡기 힘들어요. 이터니티 구간에서는 다들 잘 도망가서. 그래서 초반에 누구 잡으려고 너무 하지 말고 그냥 템포에 맞춰서 하는 게 좋아요. 누구 잡아도 되는데 진짜 빠른 시간에 잡을 수 있는 거, 그거 말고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알파는 요새 힘든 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알파를 안 가요. 다른 걸 하거든요. 네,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 이 자리는 조금 안 좋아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평화로 가득한 세상을 바랄 뿐이야. 만들어진 건가? 뭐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
불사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너무 커.
맞으면 아프겠다. 그럴듯한 것 같은데? 제대로 다루려면 익숙해져야겠어. 사랑과 평화를 위해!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
세트는 챙기기보다는 그냥 다 드세요.
가자.
저처럼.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아, 먹었구나. 이거 옆에 리다이린일 수도 있거든요.
난 멀미에 약한데.
그 성갑 끼고 오는 리다이린.
왠지 오한이 드는걸.
그거 만나면 죽으니까 빨리 뛰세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좀 지질이 없는 경우인데 사람이 다 턴 곳에 나왔죠? 이거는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만들어진 건가? 그럴듯한 것 같은데? 좋아, 성공했다.
아하, 좋지 않다. 붕대가 안 떴다.
몇 초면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악의 힘이다.
너무 좋지 않아.
이번엔 뭐가 나올까?
오케이.
좋아, 성공했다.
자신 있게 가보자. 난 멀미에 약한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힘없는 집에 들어가고 싶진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신 있게 가보자. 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 사랑과 평화를 위해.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지금은 되도록 안 싸우는 게 좋은 게 레이더가 없어가지고.
이번엔 뭐가 나올까?
이쪽에 카메라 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본격적인가? 이번엔 뭐가 나올까?
없네. 피아노선 구해놔야 되는데 여기서.
기타를 꼭 붙잡아야겠어. 시끄럽게 하지 않을게.
여기도 털렸죠? 숲을 갈 걸 그랬나? 오케이, 하나만 구하면 돼요.
성가라면 몇 개쯤 알겠지. 너를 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초면 충분해. 이번엔 뭐가 나올까?
피아노선만 구하고. 근데 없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운이 좋았다. 요새 늦게 가면 없더라고요. 절 가고.
어쩐지 차분해지는 느낌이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중 가면 팀스가 좋다고 생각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손목시계 나중에 해도 돼요. 괜찮아.
그래서 빠르게 대나무를 구한 다음에,
일생
좋지 않아요 이건.
힘내주세요. 한 번, 두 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은 거야?
시셀라한테 좋지 않다고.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시셀라한테 좋지 않다는 뜻이었어요.
사랑과 평화를 위해.
경량화 부츠 좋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다 버리고
빠지지 않게 조심하자.
이거는 숲생나로 갈게요.
여기서 노래 부르면 안 될 것 같아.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씨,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좀 충분해.
두 개 다 썼죠?
좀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동물을 해치다니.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
늑대 있나 확인해보고 없죠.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준비. 음악의 힘이다. 두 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고 엠마가 왔네요.
충분해.
엠마가 템이 좋진 않은데?
내 조수를 소개할게. 충분해. 두 번. 충분해.
다시 올 거예요. 무조건 엠마는 다시 와요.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엠마들은 포기 안 해요.
충분해. 나 좋아. 한 번, 세 번. 진짜. 내 조수를 소개할게. 놀라서 그만.
아씨, 너무 빡세다. 다 피하면서 하는데.
이게 음악의 힘이다.
선 넘었죠?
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선 넘은 거는 바로바로
추지 않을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응징해주고.
앰프라도 들었으려나?
미분은 안 가요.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경량화 성능이 너무 좋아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충분해. 여긴 오래 머물면 안 되나 봐. 좀 충분해. 준비.
충분해.
포스코어는 다 여기다 쓰고.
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 내가 뭘 만든 거지? 어디 보자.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거는 숲으로 오겠죠? 아무래도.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 이게 음악의 힘이다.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이렇게 잘 크면은 늑대도 데미지 0으로 잡을 수 있는 게 하트예요.
이게 음악의 힘이다. 까꿍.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잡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충분해. 충분해.
그냥 버릴게요.
놀라서 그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노래 부르면 뭔가 나오려나?
시야 먹어주고. 위에 누구 있으니까 빠르게 먹어야 돼요, 이거.
이게 음악의 힘이다. 진짜야. 이게 음악의 힘이다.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빠르게 먹어주고. 이거는 숙작을 할게요, 그냥. 어?
새 기타면 좋겠다.
아, 지도 쓰지 말걸. 아니다, 지금 골목길을 가주자, 그냥.
난 멀미에 약한데. 어둡고 무서워. 너를 위해 노래할게. 좀 충분해. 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
감자 있다. 피치까지 만들고 갑시다.
가져가도 되려나?
모래사장으로 갈게요.
모래 밟는 소리 좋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열어봐도 되는 걸까?
맛없는 거다.
어디 보자. 이게 뭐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너를 위해 노래할게.
와, 아, 운 너무 좋다.
없을 거예요. 사랑과 평화를 담아. 좀 충분해.
와, 씨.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죠? 네.
모래 밟는 소리 좋아.
조심해야 돼.
이게 뭐지?
저 혜진이랑 붙고 싶지 않은데. 하트 혜진은 상성이 너무 안 좋아서. 어? 나이스. 너무 좋죠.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거지? 힘다 없을 거예요. 좀 충분해. 엄청 아플 거야. 좀 충분해. 좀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뭐 그거 괜찮냐? 안 터져?
이건 아닌 것 같아. 불길한 예감이 들어.
혜진 또 궁 썼죠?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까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좀 충분해.
오, 뭐야 그거. 잡기술이야?
이게 음악의 힘이다. 여긴 오래 머물면 안 되는 제 음악의 힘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한 걸까?
이렇게 하시면 된다. 하트는 이렇게 하시면 쉽게 1등 할 수 있다.
뭘 봐? <laughs>
아니 그 영화 배우인데 가죽 정도는 매니저가 구해와도 되지 않나?
어떠니? 여긴 내 자리야.
가방 찢으면 가죽 나올 것 같다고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우유도 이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그거는 게임의 허용으로 합시다. 게임적 허용으로. 아, 갈걸 그냥.
혹시 피부에 나쁜 건 아니겠지? 뭔가를 만들던 곳이었구나. 빛나지는 않네.
우유는 어딨냐고요? 저장하고 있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밴당할 것 같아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뭘 봐?
아니,
여긴 내 자리야. 정신 못 차리는 데야? 주연 등장. 보려무나. 뭘 봐? 여긴 내 자리야.
나 완전 엄이었어. 완전 개못해서 나.
먼저 퇴장하겠어. 뒷일은 부탁해.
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현실이라고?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뭔가를 만들던 곳이었구나. 빛나지는 않네. 내 앞길을 막지 마. 보려무나. 넘보지 마. 내게 집중해. 좋은 곳으로 가렴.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논란이 있겠다고요?
뭘 봐? 아주 넘보지 마. 내게 집중해.
초콜릿은 좋아. 당분은 열량을 보충해.
영이란 이런 거란다.
카페인은 집중력을 높여주지. 그리고 태워버리는 생각이
이게 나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땅.
너무 떴던데.
난 틀리지 않았어. 다듬지 않으면 이렇게 녹슬어버리지. 주연 등장. 눈부시지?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아니 바로 궁을 써버리네?
한 번, 두 번, 충분해. 세 번. 충분해.
스타에게 어울리는 위치야. 여긴 내 자리야.
오호.
이게 음악의 힘이다.
빠지세요.
<laughs> 내게 집중해. 보라무나, 여기란다. 스포트라이트! 뭘 봐? 좋은 곳으로 가렴.
딱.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 기지개. 까꿍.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내게 집중해. 예전 모습이었다면 내게 좀 어울렸을지도?
스태미나가 부족하다.
충분해. 뭘 봐? 미안해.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딱 봐도.
봤지? 난 한다면 해. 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마음이 아프네.
<laughs> 씨, 원펀맨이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하트 잘못 맞으면 죽겠어.
중요한 무대 소품처럼 보이기도 하네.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여기 내 자리야.
조준.
땅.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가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법이라지? 화려한 거리라도 속은 빈 경우가 많아.
까꿍. 두 번. 사랑과 평화를 담아.
뭐야? 엥? 무슨 궁이지 저거?
미안해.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혜진도 좀 몸이 말랑말랑하지 않나?
화려한 거리라도 속은 빈 경우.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한번 때려보고 싶은데 혜진.
제압하겠어요.
충분해.
아, 금구 시간이 없어서 가질 못하는 게 좀 아쉽다.
28, 27, 26 이 정도에 가고
먼저 퇴장하겠어. 뒷일은 부탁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치지 않을 거야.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땅,
두 발만 나갈 줄 알았지?
땅,
사랑과 평화를 담아. 내게 집중해.
땅,
눈치지? 세 번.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땅.
준비됐어.
잠깐만. 혜진이한테, 아, 그럴 시간이 없어.
화려한 거리라도
노래를 부르지
만화가
세 번
않았더라.
없어가지고 지금.
빈 경우가 많아. 아, 지쳤어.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그래서 다들 질투한 거 아닐까?
컴온.
내 앞에 두 번 스포트라이트야.
땅, 땅,
영광으로 알아줘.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땅, 땅,
Love and peace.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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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땅.
힘이다. 음악의 힘이 느껴져. 음악의 힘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에게 시련을 부여한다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 무대는 잘 봤어?
와, 개커.
사인은 다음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긴장태호 씨. 아니 선생님 뭐예요? 아, 아니 어쩐지 계속 따라다니더라 이 사람. <laughs> 어허, 오케이. <laughs> 아, 즐거웠습니다.
Love and peace.